한 남자가 시장을 보고 오는 할머니 뒤에서 소리쳤습니다. 뭐라고 했을까요?
가치가 처녀.
할머니는 다른 사람을 부르는 줄 알고 걸음을 재촉했습니다. 그런데 또 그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
가치가 처녀.
할머니는 그제서야 자기를 부르는 소리라는 걸 알았습니다.
웬 놈이 나보고 처녀래? 제 정신이 아니군.
할머니는 말은 그렇게 했지만 기분은 좋았습니다. 할머니는 뒤를 돌아보려 했지만 남자가 실망할까봐 총총걸음으로 집으로 향했습니다. 집으로 오는 길 내내 할머니는 가슴이 콩닥콩닥거렸습니다.
오, 공부하고 있었구나. 우리 손녀 예쁘기도 하지.
할머니, 뭐 좋은 일 있었어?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?
있었지. 얘야, 얘야. 내 말 좀 들어볼래? 글쎄 오늘 시장에서 장 보고 오는데 어떤 젊은 남자가 나보고 같이 가 처녀 그러잖니.
에이, 할머니가 잘못 들었겠지? 누가 할머니를?
얘는 정말이라니까. 내가 어때서?
맞아. 우리 할머니는 정말 젊고 예쁘지. 그런데 할머니, 내일은 꼭 보청기 끼고 가세요.
할머니는 두근두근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장에 갔습니다. 오늘은 손녀의 말대로 보청기를 귀에 넣었습니다. 어제 그 남자의 목소리를 기대하며 천천히 장에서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. 바로 그때 생생한 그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그 남자가 뭐라고 했는지 궁금하면 좋아요. 9.
할머니 귓속으로 생생하게 들려오는 그 외침.
갈치가 1,000원. 갈치가 1,000원.
그 소리는 갈치를 파는 생선장수의 외침이었습니다.
그놈의 보청기 때문에.